저희 마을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 들어오면은 성당도 있죠, 학교도 있죠, 보건소도 있죠, 그 다음에 서당도 있죠. 네, 올라오다 보면은 또 음, 육백 년 묵은 느티나무도 있죠. 또 뒤에는 또 음, 큰 산맥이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음, 마을 자랑이지만 음, 자산을 가지고 있죠. 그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이제 뭐 일일이 다 얘기하기는 그렇고 앞으로도 뭐 더 자랑거리는 많습니다. 저희 주민들은 뭐 하자 그러면은 다 함께 할 수 있고 또 정도 너무 넘치고 또 그렇지만은 뭐 동네에 있다 보면은 또 이게 뭐, 음? 어떨 때 보면 싸울 때도 있고 그렇지만 그렇게 또 돌아서면 또 화합하고 이런 마을이고 젊은 분들이 또 너무 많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뭐 역동성이 있는 거죠. 젊은 분들이 많다는 거는 어느 동네보다도 또 귀향하고 귀촌한 사람들도 많으니까 이런 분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움직일 때는 이제 시너지 효과가 많은 거죠. 이제 요번에 이제 그렇게 이 사업을 하면서 이제 주민이 하나가 되자고 하다 보니까 주민들이 홍원을 다 해주, 잘해주니까 그게 하나가 힘이 돼가지고 저도 힘이 나가지고 이 사업 하는데 뭐 하나의 그건 꺼리낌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꾸 인구 감소도 되고 농촌 인구가 감소도 되고 또, 음? 또 노령화 돼가지고 다 자꾸 이제 농촌이 없어지고 인구 소멸지구가 생기는데 이 자체를 이제 어떻게 하면 끌어갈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제 뭐 이십 년, 삼십 년 후를 보면서 또 귀농귀촌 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그런 분들을 음? 모실 수 있도록 이 공동하우스를 해가지고 잠시 머무르든지 아니면 일 년을 거주하든지 이런 사업을 목적으로 해가지고 점점 더 이제 음? 확장해 나가자고 하는 거예요. 우리 마을은 이제 사과가 전체적이니까 농사 주, 주니까 한 뭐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 사과를 해가지고 소득 증대도 하고 또 음, 젊은 분들 해가지고 해가지고 공동체 생활을 공동체 뭐 만들든지 이래가지고 더 나가면은 음? 전국에서 우리 마을 자체가 뭐, 음? 니 단위로서는 진짜 제일 잘 살고 제일 멋있고 이러면은 스스로 찾아와서 여기, 음? 귀농하고 싶고 귀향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. 음? 그래, 그런 방향으로 저는 추진해 나가고 싶어요.